자, 화성행궁 성곽길을 또 가을철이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산책길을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성곽둘레길, 수원화성 성곽둘레길, 가을철에 최고의 운동 코스입니다. 자, 퇴근길에 이 길로 퇴근합니다. 저는 매일. 예, 가을 되면 일로 다닙니다. 자, 주차할 곳이 없어 저쪽에 다 해놨어요. 성곽길 옆에. 그래서 이 길로 계속 가면 차 대는 데 가서 퇴근을 합니다. 자, 여기 수원화성, 자, 세계문화유산 수원화성 성곽둘레길입니다. 성곽둘레길. 야간에 이렇게 엄청 운동 많이 하는데 오늘은 많이 없네요. 일요일 저녁에는 많이 없습니다. 평일날은 이거 산책 코스로 엄청 많아요. 저녁으로. 가을에. 자, 다음 주에는 수원 화성문화제가 또 정조대왕 능행차가 또 내려옵니다. 서울 덕수궁에서 내려옵니다. 자, 의왕을 거쳐서 내려옵니다. 금천 의왕을 거쳐서, 자, 화성행궁 행사가 또 시작됩니다. 화성문화제가 열립니다. 축제에 축제. 수원에는 네, 화성행궁광장에서 매일 축제를 벌입니다. 자, 관광객을 모으기 위해서 또 관광객이 엄청 많이 와요. 외국인부터 한국인, 뭐 수학여행단, 여행객 엄청 옵니다. 예, 일본, 중국, 뭐 태국, 말레이시아 뭐 안 오는 사람이 없더라고 보니까 여기는. 자, 수원화성 행궁 성곽둘레길입니다. 엄청 잘 되어 있어요. 예, 화성행궁 성곽둘레길. 여기 정각이 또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름을 알았는데 <laughs> 잊어버렸네 제가. 예, 잊어버려서 여기서 많이 놀고 있습니다. 예. 여기 동포 2루 맞다. E24 동포 2루. 예. 여기 동쪽이라는 뜻이죠. 동쪽에 두 번째 포류. 야, 여기 포 싸는 곳입니다. 포. 옛날에 포를 여기다가 설치해서, 여기는 망루, 자, 저걸 관찰하는 곳. 여기는 포 였는 곳, 포 였는 곳, 포 였는 곳. 여기는 관찰하는 곳, 관찰 이렇게 내다보고, 자, 관찰하는 곳. 야, 수원에는 이렇게 좋아요. 성곽둘레길. 요 옆에만 살아도 엄청 좋습니다. 예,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기 뛰어가고 있어요. 여성분도. 엄청 좋아요. 성곽둘레길.
자, 성곽둘레길. 지금 이렇게 운동 코스가 되었습니다. 서울의 명소 운동 코스 이렇게 뛰어갑니다. 예, 뛰고 있어요. 산책길. 평일에는 사람 많이 나옵니다. 오늘 일요일이니까 아마 집에 일찍 마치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성곽둘레길 한번 놀러 오세요. 수원 화성에 어제가 통닭거리 축제 마쳤습니다. 그저께부터 이틀간 2일간 했습니다. 근데 오늘 통닭거리 가니까 행사 빨리 받더라고 엄청 손님이 오늘도 많았어요. 예, 저번 날 비 오는 날은 손님이 많이 안 나왔습니다. 비가 오니까 하루 종일 엄청 나옵니다. 가을에는 수원 화성문화제가 열리기 때문에 엄청 옵니다. 야, 진짜 수원은 정조 대왕께서 세우셔서 수원 시민한테 선물한 큰 세계문화유산 화성행궁이 있습니다. 거기서 맨날 자 <laughs> 기마쇼 뭐 오만 거 다 해요. 예, 맨날 쇼를 합니다. 11시인가 12시인가 하더라고. 오늘도 보니까 매일 해요. 관광객 때문에 덕수궁처럼 그렇게 공연을 합니다. 자, 한국 민속팀들이 어제 와서 또 어우동하고 주모 자 <laughs> 대행 서비스를 하더라고. 대행으로 와가지고 주모 서비스를 하더라고. 자, 술 친구들한테 술 따라주고. 자, 어제 대성리에 수원 통닭거리 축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행사 후발로 오늘 경기가 활성화된 것처럼 바글바글해요. 오늘도 자리가 없어요. 통닭 줄 섰어요. 오늘 일요일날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까지 올라와 차를 댔습니다. 손님들 대라고 양보하고 차를 빼줬습니다. 제가 대난 자리에 다른 사람 대라고 빼주고 저는 저 멀리 지금 이 성곽둘레길에 공원 옆에다가 대놨습니다. 예, 여기도 댈 자리가 없는데 마침 한 사람이 나가더라고. 그래서 재빨리 갖다 댔습니다. 예. <laughs> 성곽둘레길이 애들도 뛰어가고 주차 댈 데가 없으니까 지금 저번에 80만원 주차 딱지 값 냈는데 또 138만원 나왔어요. <laughs> 아, 혼났습니다, 집사람한테. 나도 모르게 찍어가는 걸 뭐 아무데나 대할 데가 없으니까 아무데나 대놓고 맨날 했더만, 날라와가지고 또 냈습니다. 어떻게 봄에 80만원 냈는데 또 가을에 138만원 지금 냈습니다. 얼마 전에. 아이고, 여름에 장사도 안 되는데 세금 저희들은 막 쪼르고 해갖고 다 걷었습니다. 예, 지금 여기 화성행궁 엄청 진짜 좋아요. 여기 지금 팔달 경찰서가 새로 생겼어요. 그 뒤에 지금 얘도 물론 저기 띄워놨습니다. 수원 사람들은 복받은 사람이에요. 복받은 사람. 이렇게 잔디 광장이 어디 있어요? 이런 좋은 잔디가. 정조대왕께서 세우신 화성행궁, 요 성곽둘레길. 예. 성곽둘레길입니다. 예. 예. 여기가 요 구멍에 포를 넣어서 조준하는 것이고, 여기를 망을 보는 것입니다. 망을 보는 구멍. 예. 과학적으로 해놨어요. 과학적으로. 예. 이렇게 수원시내 전경도 보입니다. 이렇게. 예. 수원 화성행궁.
예수라고 하지.
자, 이제 차 대놓은데 거의 다 와갑니다. 예. 중간에 오다가 찍었어요. 기념으로 또 일요일날 수원 화성 행사한 거 뒤에다가 홍보용으로 넣어 놓으려고 수원 화성문화제 홍보 영상을 또 다음 주에 만들겠습니다. 예. 이제 찬바람이 났습니다. 모두 다 일할 때입니다. 일할 때. 여름에 많이 놀았는데 일할 시기가 왔습니다. 자, 가을에 일해서 또 내년 여름을 대비해야 됩니다. 봄, 가을 해가지고 내년 여름에 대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놀 시간이 없어요, 이제. 네. 나라 경제도 어렵고, 자, 세계 경제도 어렵고, 미국하고 지금 무역 협상도 잘 안 되고 있고, 상고에 처해 있습니다. 상고. 여기가 동포 11류, 11류. 여기 포대장이 여기 있는 자리, 여기 있어. 포대장이 근무하는 자리, 포대장. 포대장이 여기서 근무하는 자리입니다. 야, 여기서 마치고 이제는 퇴근하겠습니다.